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요즘에 영상을 좀 자주 찍게 되는데 영상을 찍는 이유는 관점이 좀 바뀌는 부분이 있으니까 영상을 찍고요. 뭐 바뀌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차트를 보다 보면은 뭐 상승을 볼 수도 있고 관점이 바뀌어서 하락을 볼 수도 있는데 지금은 또 일단은 전략이나 관점이 좀 바뀐 게 있어서 공유를 드립니다. 일단은 28K 돌파하고 조정 받은 다음에 다시 돌파를 보고 있었는데 4시간봉 마감을 봐도 결국엔 일단 못 가죠. 못 가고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그냥 계속 시간이 끌리는 상태에서 여기서도 좀 이브닝 스타도 나왔죠. 하락 패턴인데 바로 빠지는 것보단 살짝 올라왔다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좀 29K를 확실히 넘겨줘야 확실히 돌파해서 가는 흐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흐름 자체를 봤을 때는 못 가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좀 조정을 받고 가지 않을까 보고 있고, 일봉을 봤을 때도 이걸 찢어 올리면은 하락 divergence confirm이 더블로 돼 있는 거를 찍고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었는데 지금은 더블 divergence confirm을 받고 좀 조정을 받고 가지 않을까. 캔들 마감 이미 여기서 4개가 끝났죠. 지금 5개째인데 이 정도면 컨펌을 이제 받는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던 구간처럼 살짝 못 미칠 수도 있는데 올라왔을 경우에는 저는 꼬리 달고 내려오면 숏을 칠 거고요. 아니고 확 돌파를 해버리면 뭐 이후에 추격을 하든 현물을 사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좀 관망을 하다가 이 구간에서는 좀 엔딩도 보고 혹은 여기서 살짝 못 미치고 여기서부터 하락으로 갈 수 있다고 지금 좀 더 관점을 확률을 높게 보고 있고, 기존에 보고 있던 카운팅은 여러 개가 있었죠. 이게 3에 1, 2고 쭉 가느냐, 아니면 이렇게 1, 2, 3, 4, 5에서 이게 1이 되고 조정을 받냐, 이렇게 가냐. 그래서 이거를 원래는 메인으로 보고 있다가 수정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서 돌파로 보고 있다가 지금 또 바뀐 겁니다. 그래서 전략은 돌파를 하는 걸 보고 롱을 들어간다. 그게 아니면 이 구간에서 고점을 넘길 수도 있고 안 넘길 수도 있겠죠. 올라왔을 때 상황을 보고 돌파를 못하고 흘러내려가는 게 확인이 될 때 추격으로 숏을 들어가거나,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보고 있고, 흐름을 봤을 때 일단 조정이 좀 오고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조정이 어디까지 올지는 알 수는 없는데, 뭐 매물대랑 뭐 이거의 상승에 대한 피보나치를 찍어봐도 이거는 1파였죠. 1파에 대한 조정은 거의 0.5를 좀 넘겼습니다. 0.5, 618 사이였죠. 이 매물대를 깨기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좀 각도가 이제 좀 완만해지죠. 상승하다 완만해지는데 지금 이건 3의 1이고 상승이 엄청 가파르고 가격 조정을 세게 주고 한 번에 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간 조정을 뭐 아니면 이렇게 주다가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두 구간 26K 근처, 이 근처나 아니면 가격 조정을 준다면 더 세게 확 뺐다가 순간적으로 급하게 여기처럼 말아 올릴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25.2K 이 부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숏으로 내려와서 상승이 이어진다면 이 두 구간을 좀 메인으로 보고 있고, 가격 조정이냐 이렇게 가격 조정을 급하게 빼냐 아니면 시간 조정으로 느긋하게 빼냐, 이 두 가지가 저는 조정이 온다면 시나리오를 보는데 가격 조정이 올 가능성이 좀 크다고 봅니다. 순간적으로 그냥 심리를 확 깨고 그대로 말아 올리는 여기서처럼. 왜냐하면 지금 이제 돌파를 앞둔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을 굳이 그렇게 끌 것 같지는 않아요. 이미 돈 써서 여기서 다 올렸죠. 이 구간을 다 최대 거래량이 터지고 말아 올렸기 때문에 시간을 크게 쓰지 않고 순간적으로 강하게 들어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점방에도 그런 부분들은 지금 좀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그래서 중요한 게 어쨌든 차트 분석을 100%로 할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그래서 시나리오를 짜고 타점을 잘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결국 이 자리에서 타점을 잘 잡고 들고 있으면 어쨌든 수익입니다. 분할 익절 해놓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 분석을 100%에 가깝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자리에서 어떤 포지션을 들어가야 되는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일단 타점을 잘 잡고 분할 익절 잘 하는 게 돈을 버는 방법이니까요. 차트 분석을 100% 하는데 집중하지 마시고, 당연히 100%에 가깝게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매매 전략을 잘 짜시고 그거에 맞게 멘탈 관리, 심리를 잘 다듬으셔서 내가 생각한 대로만 매매를 잘 할 수 있게 그런 거에 훈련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제 모든 차트 분석은 실시간으로 제가 운영 중인 관점방에 공유를 드립니다. 카톡이랑 텔레그램으로 공유를 드리고요. 신청 방법은 여기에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한 차트 공부방은 여기 위에 카톡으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차트 분석 관련해서 서로 소통하는 커뮤니티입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